안녕하세요. 함경림 회계사입니다. 요즘 문재인 정부 들어서 부동산 정책이 계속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또 그에 따른 세제 혜택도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일삼 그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요, 실제로 엘티브이나 디티아이 등 대출 규제가 강화되었고요. 투기지역, 투기 과열지구를 지정을 해서 네, 규제 부분이 강화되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밑에 뭐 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보면은 고령자 저소득 생애 주기별 계층 주거지원 방안이 마련되었다. 지금 맞춤형으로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신혼 또는 청년 지원 프로그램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투기 수요는 억제하고, 어, 실제로 필요한 분들한테 이제 부동산 정책을 지원을 하고자 하는 그런 대책들이고요. 끝으로 십팔 년 구월 십삼일에는 포인트가 되는 것이 종부세가 우선 인하가, 인상이 되었다라는 거. 어, 두 번째는 이제 각종 대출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었다라는 거가 포인트입니다. 내용들을 다 보시면 결국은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한 정부의 강한 의지가 표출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종합부동산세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표를 보시면은요, 현행과 수정안을 우선 보시면 전반적으로 세율이 늘어났죠. 여기에서 포인트가 삼 주택 이상 조정 대상 지역의 이 주택자들, 마찬가지로 추가 과세를 하면서 현행 대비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 퍼센트의 세율이 인상되었다는 거. 두 번째는 과표 구간이 신설이 됐습니다. 따라서 삼억 원 초과 구간 세율이 전반적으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인상이 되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끝으로는 세부담 상한이 백오십 퍼센트에서 지금 삼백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이 되었다라는 거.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다음은요.
고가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요건이 강화되었습니다. 어, 종전에는 음, 실거래가 구억 원이 넘어 초과되는 고가주택을 일 주택을 소유한 자일 경우에 거주기간과 상관없이 보유기간 요건만 충족이 되면 최대 팔십 퍼센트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을 받았는데요. 이게 바-, 요건이 강화되면서 이 년 거주기간 요건을 충족할 경우에만 팔십 퍼센트 공제율을 적용받을 수 있고 이 년 미만이다 라고 하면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삼십 퍼센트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적용 시기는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양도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포인트를 짚어드리면은요, 해당 개정사항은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지역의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에 적용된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조정 대상 지역 일시적 이 주택 중복 보유 허용 기간이 단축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간단하게 보시면 원래는 기존에는 그 종전주택을 처분하기 전에 신규 주택을 취득을 하면 삼 년의 텀을 기간을 뒀어요. 근데 이게 좀 기간이 단축돼서 이제는 이 년 이내에 신규 주택 취득 후 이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지 비과세가 적용된다는 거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조정대상 지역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조정대상 지역에 종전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신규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 한해서 적용이 되고요. 적용 시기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이후에 취득하는 주택부터 적용이 됩니다. 다만 그러니까 대책 발표 전에 매매 계약이 체결이 되고 이제 계약금까지 지불한 경우에는 이 규정이 아니라 종전 규정을 적용을 합니다. 네, 다음은요. 네, 조정 대상 지역에 신규 취득하는 임대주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되고요. 종합부동산세가 과세가 됩니다. 이 말은 종전에는 조정 대상 지역의 다주택자가 이제 팔 년 장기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할 경우에는 그 양도할 경우에 양도세 중과가 제외가 되었는데, 이제 일 주택 이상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새로 이제 취득한 주택일 경우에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을 경우에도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된, 중과가 됩니다. 이 말은 이 주택자일 경우에는 일반 세율 플러스 십 퍼센트가 중과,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자일 경우에는 일반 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 중과가 된다는 내용이고요.
마찬가지로, 어, 적용 시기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분의 분부터 적용이 되고, 어, 대책 발표 전에 마찬가지로 매매계약 체결을 하고 계약금을 지불한 상태이다 라고 하면 종전 규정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어, 종합부동산세 과세도 마찬가지인데요. 종전에는 이 조정대상 지역에 임대주택 등록을 했을 경우에는 합산 배제 대상이 되었는데, 어, 이제 바뀐 규정에서는 합산 배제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됩니다. 다음은 등록 임대주택 양도소득세 감면 가액 기준이 신설되었습니다. 종전 규정에서는 어, 규모 요건, 즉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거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밖의 읍면 지역일 경우 백 제곱미터 이하의 규정 규모 요건만 충족이 되면 양도세 감면이 되었는데요. 이제 개정이 되면서 요건이 하나 더 신설됐습니다. 임대 개시 시 수도권 육억, 비수도권 삼억 원 이하인 경우에 양도소득세가 감면이 되고요. 어, 이거, 이 규정도 마찬가지로 십팔 년 구월 십삼 일 이후에 취득하는 주택분부터 적용이 되고, 다만 마찬가지로 대책 이제 발표 전에 매매계약 체결을 하고 계약금을 지불한 경우에는 종전 규정이 적용된다는 거 유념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구월 십삼 일 이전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요, 지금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더라도 종전 규정이 적용이 됩니다. 아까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이전과 이후로 나눠서 이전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 종전 규정이 적용이 된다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양도소득세 중과가 배제가 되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칠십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 합산과세 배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십 년 이상 임대했을 경우에 양도소득세가 전액 감면이 된다는 거, 네, 유념하시면 됩니다. 뭐, 감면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농특세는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어, 끝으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시 기타 혜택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택자가 일 주택은 거주주택으로, 나머지 일 주택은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을 경우에 이 거주주택의 일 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판정을 할 경우에 임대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단기 임대주택, 준공공임대주택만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의무 임대기간 이후에 양도했을 경우에 거주 요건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네, 이상으로 뭐 구일삼 부동산 대책에 대한 세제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정책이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주택을 매매하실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해당 규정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되고요. 어, 반드시 조세 이제 전문가와 상의 후에 결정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세무는 세무 전문가인 공인회계사에게.